홍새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천장 긁는 소리. 제가 고삼 말쯤에 있었던 일입니다. 수시 접수 기간 중이었고 야자 때문에 밤 열한 시가 넘어서야 집에 들어가는 일이 많았습니다. 항상 집에 들어오면 씻고 폰을 하며 놀다가 잠에 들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새벽 한 시 이후부터 제 방 천장과 벽을 긁는 소리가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. 저는 원래 귀신을 믿기도 하고 예전에 귀신 보는 친구로부터 제 방에 어린 귀신들이 산다는 말을 들었던 적이 있었던지라 아이 유령들이 장난치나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. 제 친구가 말하길 그 아이 유령들은 저한테 해를 가하지는 않을 거라 했거든요. 그런데 그 벽 긁는 소리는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. 처음엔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가볍게 긁는 듯한 소리였다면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세 시간 이상, 심할 땐 해가 뜨고 나서도 그 소리가 들리더군요. 그 소리 때문에 잠을 제대로 못 자니 이 주 정도 됐을 땐 불면증이 오기도 했습니다. 고삼 말, 그것도 수시 원서 접수 기간 중에 그렇게 잠을 못 자니 사람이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견딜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하루는 저희 부모님이 집에 계시지 않아 친구를 불러서 같이 잔 적이 있었는데요. 그날은 진짜 지옥이었습니다. 제 친구는 기가 강한 편이었고 귀신을 보던 친구 말로는 양기가 강해 귀신들이 싫어하는 타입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그 친구가 저희 집에서 자는 날 천장 긁는 소리가 심각해지다 못해 살기마저 뛰고 있었습니다. 평소에는 그냥 절 괴롭히려고 긁는 소리였다면 그날 긁는 소리는 당장 나가지 않으면 죽여버리겠다 라고 말하는 듯이 심각했습니다. 제 친구와 저는 겁에 질려 새벽 세 시에 저희 집을 도망치듯 빠르게 빠져나와 친구의 집으로 향했습니다. 그날 친구가 말하더군요. 벽에 기대서 자려고만 하면 옆에서 무언가가 서서 자신을 노려보는 그런 느낌에 잠을 잘 수가 없었다고요. 아, 참고로 제 침대는 한쪽 면이 벽에 붙어있는 구조였습니다.
아무튼 그렇게 무서웠던 밤이 지났지만 벽 긁는 소리는 여전히 새벽만 되면 저를 괴롭혔습니다. 심지어 친구가 잠시 다녀간 그날 이후 저에게 복수라도 하듯 그 소리는 더욱 심각해졌습니다. 이쯤 되니 사람이 미치겠더라고요. 밤에 잠을 못 자니까 학교에서 자는 일이 많아졌습니다. 뭐 원래도 학교 수업을 잘 듣는 편은 아니었지만 일 교시에 잠들면 저녁 먹을 시간이 돼서야 겨우겨우 깨어나니 제 친구들도 이만저만 걱정하는 게 아니었습니다. 저희 집이 독실한 기독교 신자라 부모님한테 말해도 씨알도 안 먹히는 상황이었죠. 결국 전 친구 집을 제 집 드나들듯 다니며 방학이 될 때까지 그렇게 보냈습니다. 친구네 부모님은 저에게 잘해주셨지만 저희 어머니는 제가 장기간 외박하는 것을 몹시 언짢아 하셨습니다. 결국 외박 금지를 당해서 방학쯤부턴 제 집에서 자야 했습니다. 여전히 천장 긁는 소리와 벽 긁는 소리는 심각했습니다. 이쯤 되니 이 긁는 소리의 원흉이 궁금해지더라고요. 만약 귀신이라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잠에 들었던 날, 저는 가위에 눌렸습니다. 아니나 다를까 천장에서 길게 산발한 머리가 천천히 저를 향해서 내려왔습니다. 얼굴은 잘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만 상당히 부패되었던 얼굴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전 가위를 풀려고 발악했던 것 같습니다. 그날 밤은 정말 그 귀신 얼굴을 본 뒤론 생각이 나질 않아서요. 어째서인지 모르겠지만 그날 이후로 벽 긁는 소리가 더 심해졌습니다. 팔월 중순쯤 시작된 벽과 천장을 긁는 소리는 일월 중순까지 이어졌고 저는 결단을 내렸습니다. 바로 귀신 보는 친구한테 연락을 하는 것이었죠. 페이스북을 통해 전 그 친구한테 연락했고 어찌어찌 연락이 닿아 제 친구에게 전화한 그날 정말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. 아, 어쩐지 나 너네 집 근처에 지나갈 때 니네 아파트로 시선이 가더라. 그거 좋지 않아. 아, 네 걱정이 돼서 연락할까 했는데 네 폰번호가 없더라고. 조만간 찾아갈게. 그거 가만두면 지풀에 지쳐서 떨어지긴 할 건데 네 기가 빨리니까 문제지. 네가 먼저 기가 다 빨려서 나가 떨어지든 그게 포기하고 다른 곳으로 가든 아무튼 네가 힘들다는데 빨리 떼버려야지.
그 말을 들은 뒤로도 친구에게 몇 번인가 연락을 했었고 친구는 온다는 말만 할 뿐 오지 않았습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지만 당시에 전 친구가 정말 와주길 바랬죠. 외박 금지령이 풀리고 대학교 기숙사로 올라가기 전 제 친구네 집에서 살다시피 한 기억이 떠오르네요. 그 귀신이 지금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지만 혹시라도 또 마주치게 된다면 다음엔 머리채를 다 뽑아버릴까 합니다. 길디 긴 육 개월이 끝난 지금은 기숙사에서 잘 지내고 있지만 당시에는 무척이나 힘들었던 기억이 듭니다.